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영웅님과 함께하는 좋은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따끈따끈한 영웅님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영웅일보입니다. 오늘은 케이블 채널 채널에이에서 영웅님에 관해 자세하게 다룬 방송 내용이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채널A 행복한 아침에 출연한 홍종선 대중문화 전문기자는 영웅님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임영웅님이 지난해 광고로만 사십억 원을 벌었다라고 했는데요. 트로트 가수 중에는 영웅님이 번 광고 수입이 최고 수준이다. 따라올 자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야말로 임영웅천하 영웅시대라고 방송에서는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지금 트로트는 영웅님이 미스터트롯 진이 된 후와 진이 되기 전으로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채널A 행복한 아침에 남자 진행자 이재용님은 이렇게도 말을 했습니다. 임영웅님이 문화의 트렌드를 바꾼 것 같다. 지금까지 중장년층은 침묵하고 조용히 문화를 즐기는 스타일이었는데 영웅님으로 인해 중장년층이 적극적으로 소비계층으로 바뀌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진행자님 말처럼 지금까지는 중장년층이 즐겁게 즐길 문화가 많지 않았습니다. 영웅님으로 인해 중장년층이 적극적으로 가수를 좋아하고 즐기는 문화를 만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한 번 느낀 점은 영웅님은 문화의 흐름까지 바꾸는 문화 대통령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코로나 십구가 없었으면 임영웅님의 몸값이나 벌어들이는 수익이 어마어마했을 것이다 라는 말도 전했습니다. 기자는 영웅님이 코로나가 없었으면 미스터트롯 진에 등극한 후 지금보다 일 년에 이십억에서 사십억 원은 더 벌었을 거라는 말이 많다고 전했는데요. 여기서 행사 수입에 대한 얘기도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행사 수입은 얼마일지 궁금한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가 예상하듯이 영웅님은 지금 현재 탑급 스타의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로서 트로트계에서는 명실상부 탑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자가 설명하길 행사 수입에 대해서는 지금 행사 무대가 전혀 없다. 만약에 영웅님이 행사까지 있었으면 임영웅님은 탑급 대우를 받아 이천만 원으로 시작한다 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또 행사가 아주 많은 계절, 흔히 말하는 성수기에는 지역 행사가 많아 서로 모시려고 경쟁할 때는 일시적으로 삼천만 원으로 오른다고도 말했습니다. 이어 과거 트로트 가수들을 보니 박현빈이 천만 원, 장윤정이 이천만 원 받는다고 합니다. 송가인은 삼천오백만 원까지 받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송가인이 경연 프로그램에서 일 등을 하자마자 여기저기서 모셔가려고 해서 몸값이 올라갔다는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영웅님의 인기는 어느 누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팬을 지니고 있는데 만약에 영웅님이 코로나 상황이 아니라면 천문학적인 행사 몸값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영웅님은 미스터트롯 경연 일 등을 하고 일 년이 넘어도 여전히 식지 않은 인기를 가졌습니다. 이렇듯 영웅님의 몸값은 상상하기조차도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역시 영웅님의 영향력이 대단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는 방송 내용이었습니다. 행사 수입에 대해서는 잘 몰랐던 부분인데 영웅님의 행사 수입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을 해준 것 같습니다. 평소에 궁금하셨던 분들은 궁금증 해소가 된 듯합니다. 영웅님의 인기 비결에 대해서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웅님이 팬들과 활발한 교감을 하고 있다고 나왔는데요. 팬카페나 에스엔에스에 팬들에게 인증샷을 올리거나 글을 올려서 팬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하고 있고 소통하고 있다고 나왔습니다. 또 영웅님의 유튜브 구독자 수가 백십육만 명을 넘었고 골드버튼까지 받았다는 말에 채널A 패널들이 모두 놀라는 장면도 나왔습니다. 채널A 진행자 이재용님은 웃으면서 임영웅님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며 미스터트롯 나오기 전에 이 스튜디오에도 나왔었는데 사람이 보기에 좋았다고 진솔한 청년이었고 미소 짓게 하는 사람이라는 말도 했습니다. 영웅님은 지난해 단독 광고를 열여섯 개나 찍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영웅님이 광고를 많이 찍어서 요번에도 또 광고를 찍나 하고 이제 감흥이 없으실지 모르겠지만 어떤 탑가수도 이렇게 최단 시간에 많은 광고를 찍은 사람은 없을 거라고 예상하는데요. 열여섯 개의 단독 광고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보통 평생 한 가수가 한 개의 광고를 찍기도 쉽지 않습니다. 광고 하나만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하는 연예인들도 많습니다. 많은 연예인들은 광고를 찍어야 수입이 더 늘어나고 인지도도 상승하기 때문에 누구나 광고를 찍기를 원하는데요. 영웅님은 일 년 동안 무려 열여섯 개의 광고를 찍은 것입니다. 광고로만 지금 사십억 원을 벌은 것입니다. 하지만 영웅님이 하루아침에 벼락스타가 된 것은 아닙니다. 영웅님이 어려운 무명 시절을 거쳐 이렇게 많은 수입을 벌고 있는 것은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웅님이 벼락스타인가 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웅님은 한순간에 뜬 스타가 아니라 몇 년 전부터 준비된 스타입니다.
인지도가 없는 시절부터 차곡차곡 커리어를 쌓아갔고 방송활동이 없을 때는 거리에서 버스킹을 하고 팬들을 만났습니다. 또 영웅님은 유튜브가 중요하지 않던 시절부터 활발하게 유튜브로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기 위해 대중과 소통하는 모습으로 노력하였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노력이 쌓이고 노력하여 드디어 미스터트롯을 통해 진으로 등극하게 되었고 실력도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영웅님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노력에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팬으로서 지금도 너무 잘되고 좋은 일이지만 아쉬운 것은 코로나십구의 상황만 아니라면 영웅님이 많은 공연과 콘서트로 대중과 팬들을 직접 만나는 공연이 많이 있을 텐데요. 지금 현재는 그러지 못하는 것이 정말 아쉬운 점 같습니다. 팬 여러분들도 영웅님의 단독 콘서트를 간절히 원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 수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더불어 백신 접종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영웅님의 단독 콘서트가 치러졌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영웅님이 많은 행사 무대에서 라이브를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내용을 듣고 구독자님들의 의견도 자유롭게 달아주시고 영웅님께 응원의 댓글을 달아주세요. 영웅일보는 항상 알차고 도움이 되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